네, 이번에 팀평가를 요청하신 감독님은 희범 감독님입니다.
시작했어?
음. 전체 오버롤은 백십일이고 조직력은 백삼십일입니다. 포메이션은 사삼삼 어택을 쓰고 계십니다. 공격수는 제이미 바디 삼진화 선수 쓰고 계신데요. 속도가 상당히 빠르고 결정력이 좋네요. 제이미 바디 선수 빠른 선수로 아주 좋은 선수입니다. 네. 왼쪽 공격수는 라힘 스털링 선수 사진화 선수인데요. 이벤트 리그 선수죠. 상가패 많이 풀려서 사람들이 많이 안 쓰기도 하는데 그래도 속도도 빠르고 슛이 잘 들어가서 드리블도 좋고 해서 좋게 쓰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예, 사진화까지 시켜주셨네요. 오진화를 하면 좋겠지만 <laughs> 네, 한번 도전해 보시기를 바라고, 손흥민 선수는 오른쪽 공격수로 있네요. 손흥민 선수 정말 좋은 선수죠. 드리블 좋고 슈팅력도 좋습니다. 네, 오진화까지 해서 특별 속성 하나가 해제됐는데 외곽 슈팅으로 바꿔서 네, 사용하시면 좀 더 골이 잘 들어갈 것 같습니다. 네, 중앙 수비수로 더브라위너 선수, 오진화 선수 쓰고 계십니다. 중거리 슛이 상당히 좋네요. 백이십이고 오진화 선수로 특성이 하나 해제가 됐는데 네, 부상 빈도보다는 외곽 슈팅이나 네, 정교한 슛으로 바꾸면 좋겠네요. 다음은 베이, 베이날둠 선수. 네, 상당히 빠르고 생각보다 수비력이 좋습니다. 그리고 패스가 좋고요. 육진화까지 하셨네요. 특별 속성 플레어를 사용하신지 모르겠는데 음, 긴 패스나 적극적 태클로 바꾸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파비뉴 선수 씨디엠인데 씨엠 자리에서 쓰고 있습니다. 수비력이 상당히 좋네요. 마크가 백십육으로 높고 태클도 백십칠로 높습니다. 다음은 수비수 반다이크 선수 삼 강화, 수비력과 피지컬이 좋습니다. 네, 짝으로 니클라스 줄레 선수 저도 쓰고 있는데 수비력이 백이십삼으로 상당히 좋죠. 마크가 백이십팔이고 헤딩도 백삼십일로 좋습니다. 지금 드록바가 풀려서 드록바가 몸빵이 좋아서 드록바를 막으려면 질레 선수를 사용하면 해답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일 진화를 하셨네요. 사 강화 하셔서 백을 만드셨습니다. 오른쪽 수비수로 아놀드 선수 수비력이 좋고 태클이 백십구로 높고요. 네, 속성은 잘 사용하고 계신 것 같고요. 로버트슨 선수 수비력이 좋고 백십삼 태클, 네, 약발이 있어서 약한 발 안 쓰기 속성이 도움이 됩니다. 키퍼로 토마스 홀리 선수 키가 상당히 크네요. 다이빙 수치가 상당히 높습니다. 백삼십구로 높습니다. 키가 이 미터 오 센티미터네요. 네, 특별 속성으로 일 대일 골키퍼 상당히 좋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팀이 리버풀 선수가 많고 이피엘 선수가 많네요. 음, 전체적으로 균형 잡힌 팀이라고 할 수 있는데 제이미 바디 선수가 오버롤이 좀 낮아서 아쉽긴 합니다. 제이미 바디 선수를 오진화까지 도전하시거나 좀, 네, 공격수를 바꿔보시는 것도 추천드리고요. 네, 음, 뭐 제이미 바디 선수가 워낙 빨라서 쓰시는데 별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이상으로 팀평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